우주와 철학, 존재의 신비를 탐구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깊고 신비로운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우주와 철학, 존재의 신비를 탐구하다입니다. 우주는 끝없는 별과 은하로 가득한 공간인데 철학은 그 속에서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묻죠. 이 영상에서는 우주를 바라보는 철학적 시각을 통해 인간의 삶과 의미를 새롭게 조명해 볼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함께 우주를 여행하며 생각의 깊이를 더해보죠. 서론, 우주와 철학의 만남. 우주는 약 백삼십팔억 년 전 빅뱅으로 시작되었다고 과학자들은 말해요. 이천이십삼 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제이더블유에스티의 데이터에 따르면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는 약 구백삼십억 광년 크기예요. 이런 거대한 우주 속에서 우리는 아주 작은 존재죠. 그런데 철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우주는 왜 존재하는가? 우리는 왜 여기에 있는가? 같은 질문을 던지며 인간의 본질을 탐구합니다. 철학자들마다 우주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어요. 칸트는 우주를 인간 인식의 한계로 보았고, 니체는 무한한 우주 속에서 인간의 자유를 찾으려 했죠. 현대 철학자들, 예를 들어 데이비드 차머스는 의식의 본질을 우주와 연결지으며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이 영상에서는 이런 철학적 사유를 통해 우주와 인간 존재의 신비를 풀어볼게요. 본론 일, 칸트와 우주, 인식의 한계. 먼저 이마누엘 칸트 천칠백이십사, 천팔백사의 관점부터 살펴볼게요. 칸트는 순수 이성 비판에서 우주는 인간이 직접 알 수 있는 본질 자체 Ding an S가 아니라 우리의 감각과 이성으로 구성된 현상이라고 했어요. 즉, 우리가 보는 우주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틀을 통해 인식된 결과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별을 볼 때 빛이 몇 광년 전의 것임을 이해하지만 그 별이 실제로 지금 존재하는지는 알 수 없어요. 칸트라면 우주는 우리의 인식 범위를 넘어선다고 말했을 거예요. 이런 관점은 우주를 이해하려는 과학적 시도와 철학적 한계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려 할수록 더 큰 신비에 맞닥뜨리는 셈이죠. 본론 이, 니체와 우주, 영원 회귀와 자유. 다음은 프리드리히 니체 천팔백사십사, 천구백의 시각이에요. 니체는 우주를 무한한 가능성의 무대로 보았고 그의 영원회귀 개념은 우주적 맥락에서 인간 존재를 재정의합니다. 영원회귀는 삶의 모든 순간이 무한히 반복된다는 사고 실험이에요. 니체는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에서 만약 우주가 영원하다면 너의 삶도 영원히 돌아온다고 했죠. 이 개념은 우주적 시간 속에서 인간의 책임을 묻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순간이 무한히 반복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삶을 선택할 건가요? 니체는 이런 질문을 통해 인간이 자유를 찾아 스스로 가치를 창조해야 한다고 봤어요. 우주는 우리에게 끝없는 자유와 동시에 무거운 책임을 안겨주는 공간이에요. 본론 삼. 쇼펜하우어와 우주, 의지와 고통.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천칠백팔십팔, 천팔백육십는 우주를 의지, will의 표현으로 보았어요. 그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우주는 하나의 거대한 의지가 물질화된 형태라고 했죠. 이 의지는 욕망과 갈망으로 가득하며 인간은 그 의지의 일부로서 고통을 겪는다고 봤어요. 쇼펜하우어에게 우주는 아름답지만 잔인한 공간이에요. 예를 들어 별이 폭발하며 블랙홀이 되는 과정은 자연의 거대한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인간도 이런 우주적 의지의 일부로서 끊임없이 욕망하고 고통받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는 예술과 철학을 통해 이 고통을 초월할 수 있다고 했어요. 우주를 이해하는 철학적 사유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거죠. 본론 사. 현대 철학과 우주, 의식의 신비. 현대 철학에서는 우주와 의식의 관계를 탐구하는 시도가 많아요. 데이비드 차머스, 데이비드 차머스는 어려운 문제, hard problem로 유명한 철학자예요. 그는 의식이 왜 존재하는지, 그리고 우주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질문을 던졌죠. 이천이십삼 년 기준 과학자들은 우주에 이조 개 이상의 은하가 있다고 추정하지만 의식의 본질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예요. 차머스는 우주의 기본 구성 요소에 의식이 포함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주장하는 범심론, 팬파사이키즘을 지지해요. 예를 들어 전자 하나도 아주 미세한 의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관점은 우주를 단순한 물질의 집합이 아니라 의식으로 가득한 공간으로 재정의합니다. 우주를 이해하는 건 곧 우리 자신의 의식을 이해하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본론 오 우주적 관점에서 본 인간의 의미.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 인간은 아주 작은 존재예요. 천문학자 칼 세이건은 창백한 푸른 점에서 지구는 우주라는 거대한 무대에서 한 점에 불과하다고 했죠. 이런 관점은 인간의 오만함을 내려놓게 합니다. 하지만 철학은 여기서 더 나아가요. 우리가 이렇게 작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주를 이해하려는 열망이 있다는 점이 특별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나사는 화성 탐사 프로젝트를 통해 생명체 흔적을 찾고 있어요. 이런 시도는 단순한 과학적 탐구를 넘어 우리는 우주에서 혼자가 아닌가라는 철학적 질문을 던지죠. 우주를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의미를 재발견할 수 있어요. 본론 육. 한국 사회에서 우주 철학의 의미? 한국 사회에서 우주와 철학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우주산업에 일조 원 이상을 투자하며 우주 강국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하지만 철학적 성찰은 아직 부족한 편이에요. 우주를 철학적으로 바라보는 건 현대 한국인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치열한 경쟁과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가는 한국인들에게 우주적 관점은 삶의 균형을 되찾게 해줍니다. 내가 지금 고민하는 일이 우주적 시간 속에서 얼마나 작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면 마음의 여유가 생길 수 있어요. 또한 철학 교육을 통해 우주와 존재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프로그램이 늘어나면 창의적 사고와 윤리적 책임감도 커질 거예요. 결론. 우주와 철학의 끝없는 대화. 우주와 철학은 끝없이 이어지는 대화예요. 칸트는 우주를 인식의 한계로, 니체는 자유의 무대로, 쇼펜하우어는 고통의 의지로 보았고, 현대 철학은 의식의 신비를 탐구하고 있죠. 이런 사유는 우리에게 존재의 의미를 끊임없이 묻습니다. 우주는 단순히 과학의 대상이 아니라 철학적 성찰의 무대예요. 여러분은 우주를 바라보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철학적 질문을 나눠주시면 더 풍부한 대화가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